내신 좀 되는 애들은 이제 수시를 쓰잖아. 영어 2만 나오면 내가 대학이 돼. 영어 2가 안정적으로 안 나와서 오는 애들이 되게 많아. 전교권 애들이. 내가 영단어를 어느 정도 알고 문장 해석이 가능해서 리딩, 읽기가 가능한 친구들 기준으로 말해줄게. 얘네들은 공부를 안 해도 고등학교 1학년 때 아마 영어 1, 2등급이 모의고사 그냥 나왔을 거야. 맞지? 근데 걔네들이 2학년, 3학년이 되잖아. 그럼 간혹 3등급도 뜬다. 아마 놀랄걸? 자기가 놀랄 거야. 어, 나 왜 3등급 뜨지? 근데 이 수능 영어에 대해서 너네들이 잘 모르는 거가 있어. 뭐냐면은 수능 영어는 그냥 리딩, 읽기 능력을 보는 게 아니야. 글을 읽고 그거를 사고하는, understanding 해서 reasoning, 추론까지 가능한 그 논리 사고력을 평가하는 시험인 거야. 근데 대다수의 친구들은 내가 리딩을 잘하잖아. 읽기를 잘해. 내가 글을 문장 구조랑 막 본동사 찾고 막 해석 잘해. 그러면은 다 잘 되는 줄 알아. 근데 그거는 3등급까지야. 이 능력은 3등급까지는 안정적으로 가지. 근데 이거 다음 능력이 뭐냐면 이게 바로 그 벽이야. 이 벽을 뚫어야 되는데 이게 논리 사고력이거든. 이 읽기, 단순 읽기 능력에서 논리 사고력으로 이 넘어가는 이 실력을 길러줘야 되는데 이건 영어의 실력이 아니야. 추론적 사고 능력이 필요한 것인데 이 능력을 길러주려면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고 얘는 양치기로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수능 영어는 양치기를 하면 안 되고 digging, 막 파야 돼. 깊이 있게 파서 공부를 해야 돼. 많이 푼다고 좋은 게 아니고 적은 양의 문제를 진짜 깊이 있게 쭉 digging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읽기 능력만 되는 애들이 착각해. 아, 영어 개쉽다. 그냥 절대평가니까 나 1등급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안 되고 2등급조차도 안 돼. 그래서 내가 고3 때 어떤 문의를 가장 많이 받냐면 내신 좀 되는 애들은 이제 수시를 쓰잖아. 그러면 수시 때 최저를 맞춰야 돼. 그럼 영어가 절대평가니까 맞추기가 가장 쉽잖아. 그래서 영어 2만 나오면 내가 대학이 돼. 붙어. 근데 영어 2가 안정적으로 안 나와서 오는 애들이 되게 많아. 전교권 애들이. 막 78점 이렇게 79점 이렇게 떠버리는 거야. 불안하잖아. 그래서 와, 2등급을 안정적으로 받으려고 1등급까지 바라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뭐냐면은 이 논리사고력을 간과한 거지. 그냥 요 읽기 능력만 가져간 거야. 읽기 그냥 단순히 내가 영단어 영문법 아는 정도, 그냥 문장 구조 읽을 수 있다. 그럼 난 영어 읽을 수 있다. 이 착각을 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진짜 3등급만 가져간다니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요 정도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 능력, 이 논리사고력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깨닫고 딱 3개월 동안 연마하는 거야. 자, 이 읽기 능력을 가지고 여기 논리사고력까지 내가 가져가는 거를 딱 3개월을 잡고 타이트하게 공부를 해서 등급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수능 영어는 그 논리사고력이 되게 추상적이잖아. 어떻게 이걸 길러야 되는지. 그래서 뭐 옛날부터 책을 많이 읽고 독서를 해라라고 하는데 야, 고3이 고등학생이 무슨 시간이 있냐고. 그걸 길러내는 방법은 수능 영어 지문에 특화된 방식으로 공부를 해줘야 돼. 그래서 안타깝게도 사교육이 그래서 등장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친구들한테 필요한 게 뭐냐면 각 수능 독해 유형이 있잖아. 그 유형에 대해서 내가 몇 분 안에 몇 초 만에 어떻게 풀어야 되고 어떻게 읽고 정답을 도출해내기까지 어떤 추론적인 기술을 내가 습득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풀이 방법 같은 거 보면 막 문장 삽입 막 1분 안에 풀었다, 뭐 빈칸 추론 2분 안에 풀었다 이런 얘기 되게 많지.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도출하는 과정, 예를 들어서 주제 제목 같은 경우는 위아래 두 문장씩 읽으면 어느 정도 각이 나와. 그 방법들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것들을 체화시켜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제 안정적인 1, 2등급을 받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뭘 해야 되는 거냐면은 미안하지만 학원으로 가. 수능 영어 전문 강사를 찾아가야 돼. 그래서 그 풀이하는 기술들을 내 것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그들은 이제 다 영단어도 알고 문법도 알아. 글 읽을 수 있잖아. 지금 영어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이제 추론 사고력, 그 해당 어떤 특정 유형에 대한 접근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단 말이야. 시간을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확신도가 높은 답을 도출해내는 그 과정, 그거를 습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트레이닝을 3개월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가 2등급도 아쉽잖아. 89점 기분 되게 안 좋거든. 그러니까 1등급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읽기 능력이 돼, 리딩이 되는 친구들은 이거를 명확하게 알고 타겟팅해서 딱 3개월 딱 타이트하게 공부를 해주면 누구든지 1등급이 되지. 근데 이걸 모르기 때문에 2등급 뜨고 막 진짜 운 나쁘면 3등급도 뜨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런 친구들, 1, 2등급을 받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읽기 능력이 됐다라는 전제 하에 이제 도약하는 그 논리 사고력 단계, 요게 바로 3개월 정도 딱 잡고 공부해서 끝내버려야 된다. 난 이렇게 생각해. 수능 영어에 맞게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간 낭비하지 않고 확실하게 그 수능 영어 등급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런 친구들은 영어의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학원에서만 배울 수 있는 독해 기술이나 독해 추론 능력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수능 영어 풀이법에 대해서 찍어놓은 영상들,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거든. 그러니까 내가 진짜 실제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들인 거야. 그거를 아마 보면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알아들을 수 있어. 우리 친구들한테 중요한 건 뭐다? 그 독해 유형에 맞게끔 특화된 기술을 내가 체득하는 것. 그러니까 그거를 인지하고 접근해주면 성적이 진짜 1등급, 2등급으로 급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수시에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내 컨텐츠가 그 친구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꼭 보고 도움이 됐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민희쌤 채널 구독하고 수능영어 1등급 쉽게 가져가자. 우리 할 거 많잖아. 내가 영어 공부 시간 확 줄여줄게.